어우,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마약 김밥이랬잖아 이게.
아, 후보님 먹여주셨어, 먹여주셨어. 음. 음.
아니 계속 드시면 뭐 어떻게 드세요?
아, 후보님 먹여주셨어, 먹여주셨어.
제가 뭐 일방적으로 주기만 할 것 같습니까?
<laughs> 음. 음.
아니 이따가 다 이따가 다 지금 주는 만큼 받는 거지.
음. <laughs>
공짜인 줄 알고 있는데.
와, 와, 여기 뭐 완전히 뭐 하, 음, 하기외합니다.
이따 다시 똑같이 먹여드려야 돼. 먹여주셔야 돼. 자, 아, 아침 아침 일찍부터 같이 다니셨는데.
어머, 빨리 와, 빨리. 응. 와, 후보님 다 먹여주셨어요. 음. 야, 어. 와.
왜 난 두 개씩 아, 왜 이렇게 주신 거예요?
근데
뭐, 채소랑.
잼파파 진짜 저희 어머님 아프신데 맨날 병간호 오시면 그분들한테 맨날 이재명 꼭 뽑아줘야 된다고 하고 교회 권사님들한테 맨날 전화하셔가지고 꼭 이재명 뽑아야 된다 그러고 진짜 되게 열심히 하셨는데 안 돼갖고 맨날 우셨거든요.
그래, 응. 음.
여기도 있어요. 젓가락.
미안해.
오늘도 지금 아버님 소주 드시고 계시네.
드세요.
그러니까 그렇다면서.
아버님이 속상해서, 음, 아유, 오늘 같은 날.
잼파파 힘내세요.
음. 아, 드세요. 예.
어떻게 드시죠?
네.
미안해 죽겠네.
같이 일단 나온 대로.
같이. 여기, 여기, 저기, 잼파파 좀 드려요. 우리가 먹었으니까.
아, 네네. 입 안 된 거예요. 돌려드려야지.
어, 그렇지. 돌려드려야지.
좀 많아?
돌려드려야지.
응, 돌려드려야지.
어, 많아요.
덜어 덜어 드리면 돼요.
아니 우리도 하나씩 이렇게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요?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줄, 한 명 한 줄씩.
못 먹기 힘든 기적까지 못 먹겠다 진짜.
가다가 또 먹을 거야.
아니 꿈 같아요, 후보님.
아, 아.
너무 신기해요.
어.
후보님 좀 넣어드릴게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경방시장 가시면 거기 맛집들이 많아요.
<laughs>
어, 네.
거기 이따 오후에 거기 투어 하실 거니까 거기서
오,
아우 나 나 밥하러
갚으세요.
오.
가야 되는데.